예, 안녕하세요. 무빙을 연출한 박인재라고 하는데 상당히 제가 이런 <laughs> 자리를 처음 서봐서 되게 어색하고, 예, 근데 어쨌든 뭐 최대한 재밌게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우리 작가님이 얘기를 사실은 많은 부분을 해주셔서 뭐 중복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뭐 그럴 텐데, 제가 이제 이 무빙이라는 작품을 왜 시작하게 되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, 원래는 저번에는 또 넷플릭스고 이번엔 또 디즈니긴 한데, 저번 작품 끝나고 영화를 원래 하려고 하다가 뭐 이렇게 좀 약간 지지부진한 상태에서, 예, 우리 저기 스튜디오 앤유에서 무빙 잽이라는 이제 우리 작가님 쓰신 시나리오를 제안을 받고, 원래는 영화를 다음 작품을 이제 순서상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마침 또 뭐 쉽지 않았고 영화도. 예. 그래서 한번, 저는 사실은 우리 작가님 너무 유명한 웹툰인 무빙을 읽어보진 않았었어요. 그 상황에서 이제 대본을 읽었는데, 제가 새로운 가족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뭐 그런 감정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움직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작품을 선택하게 됐고, 예, 이 3년째거든요. 지금 제가 이 작품을 제안받고 한 지가 이렇게 길게 한 건지는 처음인데 어쨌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결과적으로는 사실 되게 절묘한 타이밍에 다시 한번 이제 드라마에 20부작인 긴 드라마에 이제 도전하게 된 거고, 예. 또 이제 제가 뭐 작품을 선정하는 이제 기준 중에 여러 가지 중에 제가 이제 재밌어하는 거는 제가 안 해본 것들을 해보는 걸 좀 재밌어하거든요. 근데 이 우리 무빙 이 대본 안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초능력자의 얘기도 있고, 또 뭐 제가 여태까지 안 해봤던 장르의 얘기들도 있고, 그래서 뭐 제가 가족이 새로 생겨서 이 작품을 선택했다고도 할 수 있지만 저한테 또 이제 뭐 어떤 새로운 어떤 도전 혹은 새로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이제 작품을 이제 임하게 됐습니다. 예. 특히 이 저 무빙 예고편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저 좀 날아다니고 뭔가 뭐 마블이나 이런 데서 이제 보셨듯이 막 뭘 쏘고 뭐 뽀개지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구현을 할까? 예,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많지 않은 이제 작품 수에 이제 그래서 레퍼런스들이 많지 않은데 조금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보여줄 수 있는 초능력자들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? 예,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제가 과거 이제 그 영화 학교 다니면서 생각했던 어떤 만들고 싶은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람들이 좀 이렇게 날아다니고 뭐 이런 영화들을 좀 만들고 싶었는데 마침 또 이제 우리 무빙 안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초능력자의 두식이나 봉석이 같은 캐릭터들이 그런 역할들을 이제 하는 캐릭터라서 또 이제 뭐 내용하고 별개로 또 이제 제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과제들이 하나 생겨서 또 이제 뭐 신나게 이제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에서 조금 고민했던 것들이 이미 우리는 마블이나 뭐 헐리우드 영화에서 그런 것들 되게 많이 봐왔잖아요. 그런 것들과 좀 차별성이 있는 이제 표현 방식이 뭔가라는 것들을 뭐 저를 비롯해서 우리 저기 스태프들하고 많은 고민을 했는데 뭐 헐리우드에서 이제 했던 장르 영화에서 했던 방식들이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도 알게 됐고, 예. 그 안에서 저희가 이제 새로운 어떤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예. 자, 이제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출발한 배경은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웹툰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예고편 안에 처음 이제 예고편 보여드린 거에서 배우들이 너무 이제 많잖아요. 뭐 이렇게 막 땅땅땅땅 하면서 막 엄청나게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 우리 무빙이라는 이제 웹툰 자체가 캐릭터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작가님이 그 모든 캐릭터들에게 다 애정을 이제 쏟고 싶어 해서 저희도 뭐 힘든 부분도 있었고, 예, 여러 가지로. 예. 어쨌든 이렇게 최대한 우리 원작이 가진 힘을 유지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최대한 원작에 있는 그 이미지들을 이 실사화해서 드라마했을 때 유지할 수 있도록 이미 각인돼 있는 그런 이미지, 배우들의 이미지들을 각인된 걸 이제 구현을 하려고 이제 캐스팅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. 예. 그래서 저희가 일단 뭐 매체에도 뭐 나오고 기사에도 나오고 뭐 누가 등장했는지는 다 아실 테지만 한번 원작하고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예, 이렇게 되는데 <laughs> 예, 이렇게 됩니다. 이 똑같을 수 없죠. 예, 뭐 그렇습니다. 예. 이게 사실은 저희 특히 여기 안에서 어떤 이미지적으로 좀 각인되는 게 이제 아마 봉석일 텐데, 예, 이게 좀 뭐 다르죠. 예, 다르고 그리고 저 없어요. 배우가 저렇게 고등학생 이미 이제 뭐 성인이 되거나 비슷한, 최대한 비슷한 배우들은 이미 40줄에 들어가 있고, 어쨌든 저희 이제 우리 이정아라는 배우가 이 역할을 하게 됐는데, 되게 육체적으로 이제 뭐 되게 잘생긴 친구예요. 아이돌처럼 슬림하고. 근데 정말 미안한 부탁이죠. 강제로 이렇게 살을 좀 찌워서 억지로 이 비슷하게 만드는 게. 그래도 너무 열심히 우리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이정아 배우한테 너무 고맙고, 예, 또 잘 되겠죠? 예. 그래서 뭐 너무 잘해줘서 고맙습니다. 근데 이제 건강이 좀 걱정되긴 했는데, 오히려 살찌는 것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것도 있었지만 저희 우리 이정아 배우가 하늘을 날아다녀야 돼서 이 와이어를 이제 많이 타야 돼서 이제 와이어라고 이렇게 막 줄 달고 하는 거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고생을 좀 많이 해서, 예, 감독으로서 되게 고맙고 미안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예. 뭐, 예.
뭐 제가 이제 이 모든 저희가 아마 대사가 있는 배우들이 한 120명 정도 되는데 그걸 다 설명해드릴 수는 없고 이제 봉석이만 좀 특이하니까 설명을 해드렸고요. 뭐 그 외에도 이제 최대한 원작을 읽으신 분들은 원작에 뭐 매치하는, 원작과 어떻게 비슷한지 또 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고, 원작을 못 본 저 같은 이제 분들은 또 그냥 그 나름의 어떤 재미를 찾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예. 죄송해요. 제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앞에 프롬프트를 이렇게 볼 수밖에, 제가 이제 스티브 잡스는 아니니까, 예, 원래 카메라 뒤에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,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캐릭터는 완성됐는데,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예고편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아이들 뭐 이렇게 캐릭터 위주로 가다가 며칠 전에 이제 보여드린 예고편에서는 아마 액션 위주로 이렇게 편집이 돼서 아마 최종 예고편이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, 무빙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20부작 안에는 여러 가지 장르들이 이렇게 있는데, 그 안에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저기 강풀 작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액션 만화다. 예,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빙은 이제 액션 장르라고 생각하셔도 또 재밌게 즐길 수 있는, 예, 드라마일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매 에피소드마다 혹은 이렇게 덩어리져서 최대한 이 액션을 조금 조금씩 넣어서 좀 재밌게 지루하지 않게, 예, 만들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우리 저기 액션을 통해서 이제 그 액션 장르라는 것도 느낄 수 있지만, 또 이제 우리 강풀 작가님이 이제 그 안에 깔려 있는 가족 얘기, 제가 처음에 이제 이 작품을 선택했던 이유, 가족에 대한 얘기도, 예, 이 안에 무빙 안에 충분히 들어 있으니 꼭, 그러니까 뭐, 아, 난 이제 피 나오고 막 이런 거 너무 막 별로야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, 그건 빨리 스킵하시고 또 이제 가족 애를 또 느낄 수 있는, 예, 그런 에피소드도 많기 때문에, 예, 또 재밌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, 예, 또 이렇게 저희 멜로도 있는데, 예.
예. 아, 제가 좀 스킵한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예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게 뭐가 복잡해가지고, 예, 저희가 이제 액션이라는 장르를 표방한다까지 얘기했는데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선택한 가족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여기 그 조인성 배우와 한효주 배우가 이제 분한 이제 멜로, 예, 멜로의 어떤 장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여태까지 영화나 드라마를 하면서 멜로라는 장르를 제가 하리라고 생각 안 했었는데, 예, 이 무빙을 통해서, 예, 처음 이제 멜로라는 장르를 했는데, 저도 어색하고 뭐 이걸 어떻게 해야지 고민이 많았지만 다행히 우리 조인성 배우랑 한효주 배우랑 잘 해주셔서, 예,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특히 제가 이런 뭐 키스씬이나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되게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뭐 장면들을 제작진한테 얘기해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뭐 그 장면을 좀 찍었으면 좋겠다 해서 실제로 되게 이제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중요한 이 키스씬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몇 번의 테이크를 가서 촬영을 했습니다. 다행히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상황들 때문에 훌륭하게 잘 나와서 저희들 제작진이 봤을 땐 뭐 실제 나왔을 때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잘 찍혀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모두들 만족하고 배우들도 만족하고, 예, 저희들도 만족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저기 고윤정 배우랑 이정하 배우가 이제 이 풋풋한 또 어린 시절, 예, 또 이야기들, 예, 학생 시절의 이야기들, 이것들이 이제 1부부터 7부까지 예, 펼쳐질 예정이고, 이거는 기존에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과는 좀 분위기가 다르게 그 젊은 친구들의 고등학생 시절에 그 약간은 하이틴 드라마 같은 느낌의 밝고 뭐 설레는, 예, 그런 이제 얘기들로 펼쳐질 예정이고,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 안에서 무빙 안에서는 성인의 에피소드도 있고 젊은 친구들의 에피소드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야기들이 20부 내내 되게 알차게 이제 재밌게, 설레게, 흥분되게, 들어가 있으니까 충분히 뭐 여러 가지 이 장르들을 즐기실 수 있는 드라마일 것 같습니다. 예.
예. <laughs> 아, 이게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. 어쨌든, 예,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여러 가지 장르가 있다 보니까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서는 저 포함 제작진들이 너무 고생을 이제 많이 했습니다. 실제로 촬영도 11개월 가까이, 1년 가까이 촬영을 했고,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국을 또 이제 뚫어야 돼서 코로나에 걸리면 한 몇 주 격리 기간 동안 또 촬영을 못 하고 뭐 이런 기간들을 뚫고 뭐 나름 이제 저희들끼리는 만족한 결과들이 나와서 참 이 자리까지 이제 서게 된 게 너무 이제 기분이 좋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러면서 제 스스로도 이 긴 작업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저도 코로나에 한 2번 걸리고, 예, 후반 작업하면서 몸도 좀 안 좋았고 이렇게 했지만 이렇게 제가 만든 우리 제작진들이 만든 이 작품을 보면서 저 스스로도, 예, 뭔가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고, 예, 뭔가 즐거운 작업을 했구나, 힘들었지만, 지난하고 힘들었지만 즐거운 작업을 했다고 느껴서 또 이제 다른 뭐 한편으로 좋은 작품을 또 내놨다 생각해서 보람찬 작업이 되었습니다. 기사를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잘 못했는데 사실은 이 자리는 제가 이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, 저렇게 만들었습니다라고 설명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우리 다음 이 소개해드릴 우리 저기 이 아시다시피 기본적인 얼개는 초능력자에 관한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 VFX라는 CG 이제 그런 테크니컬 이제 기술적인 어떤 얘기들, 이런 얘기들이 훨씬 더 흥미진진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나 드리는 얘기는 사실은 드라마를 봐야 아 그래서 그랬구나 뭐 그런 것 같고, 어쨌든 저 다음에 우리 저기 이성규 대표님 말씀을 더 이제 더 재밌게, 예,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